부동산 거래의 토탈 원스톱 서비스 영월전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월 전원부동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강원도 영월군 남면 북쌍리란 동네 평지 동향 매물로 배일지천에 접한 물건입니다. 저희 물건을 한마디로 요약해드리자면 배일지 하천에 위치한 직사각형 모양의 동향 농지로서 영월 서강 차량 약 2분 거리 귀촌 전원생활 용도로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 물건에서 영월 생활권에는 한 차량 16분 도착하고요. 버스 정류장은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서 교통 접근성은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현재 매물지 앞에 보이는 요 천은 배일지천이라 그러고요. 저희 매물 경계 시작점이 여기부터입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 이제 배추 농사를 그 전에 이제 작황을 하셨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부터 저 끝 집 앞에 차량하고 보이시죠? 그 앞에까지 경계로 보시면 되고요. 뒤에 고추밭은 아닙니다. 예, 현재 여기 배추밭 작황 한 대까지 저희 토지로 보시면 되고요. 현재 저희 토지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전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여기서 저희 매물지에서 그 근접해 있는 영월 서강에서 민물 낚시나 다슬기 채집 등을 할 수 있고요. 여름에도 사람들이 참 많이 놀러 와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추억거리 만들기 좋은 매물입니다. 지금 우리 토지는 토질이 워낙 좋아요. 그래서 작황이 너무 좋고 농작물 뭐 재배해가지고 수확의 소소한 즐거움을 또 느낄 수 있고, 그러면서 전원생활에 시간을 참 보내면서 땀 흘리면서 건강도 관리하고 여러모로 알찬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에는 남면사무소나 연당초등학교, 뭐 보건소, 하나로마트 등이 있고요. 거기도 차량으로는 몇 분 안 걸리니까 약 6분 정도 걸리니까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측 저 소나무하고 이렇게 경계석이 보이실 거예요. 경계수가 부터 좌측까지 여기 한 45m 나오고요. 여기 토지, 우리 여기 아스팔트 토지부터 저 앞에 우리 토지 경계까지가 약 26m가 나오니까 주택을 짓고 충분히 텃밭도 이루면서, 예, 내려오셔서 귀촌 전원생활 충분히 가능한 토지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한옥으로 엄청 잘 지어 놓으셨는데요. 내 주위, 토지 주위에 이렇게 그래도 누가 보더라도 예쁜 한옥집이 있으면 내 토지 가치가 아무래도 상승 효과가 있겠죠. 예, 그런 아주 좋은 입지 조건을 갖고 있고요. 다시 한번 우측 경계로부터 토지 한번 보여드리고, 자, 저희 토지 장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360평이고요. 네모 반듯하게 토지가 생겼다는 점 아주 장점입니다. 그래서 내가 집을 짓고 뭐 텃밭 이용하고 다용도 목적 이용했을 때 나누기가 쉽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은 건폐율 20%, 용적률 80% 적용되는 지역이고요. 다른 토지 이용 상황에서 규제사항은 없습니다. 예, 규제사항 없으니까 충분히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예, 영월 전원부동산 전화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 최고의 중개로 최대의 행복과 만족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